신은 주사위 놀이를 하지 않는다며 완벽한 질서를 믿었던 아인슈타인. 그에 맞서 모든 것은 확률일 뿐이라고 선언한 닐스보어. 20세기 최고의 천재들이 치열하게 논쟁했던 이론, 바로 양자역학입니다. 이론을 만든 당사자들조차 평생을 고뇌했던 미시세계의 비밀은 정보가 넘쳐나는 지금도 여전히 이해하기 어렵고 막막하기만 하죠. 하지만 누군가를 이해하려면 그가 살아온 배경부터 보라는 말처럼 거장들의 삶과 이야기를 따라 가장 인간적인 양자역학의 여행을 시작해보세요. 측정 전에는 결과가 정해지지 않는 불확정성과 아무리 멀어도 연결된 양자얽힘, 수식 대신 일상의 비유로 풀어낸 비전공자를 위한 양자물리학은 우리가 알던 단단한 세계가 사실은 끊임없이 출렁이는 에너지의 바다와 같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미 보이지 않는 파동을 이용해 스마트폰을 쓰고 내비게이션을 켜며 첨단 의료기술로 질병을 치료하는 양자역학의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거장들이 개척한 낯선 이 길을 머릿속에 생생한 이미지를 그리며 따라가다 보면 어느덧 양자역학은 여러분의 일상으로 자연스럽게 다가와 있을 것입니다. 비전공자를 위한 양자물리학. 지금 전국 온오프라인 서점에서 만나보세요.